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 장입니다. 구약성경 천팔십이 쪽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 칠 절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칠 절로 끝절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예레미야 이십 장 칠 절로 십팔 절 네, 다 찾으셨으면 칠 절부터 끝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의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의 길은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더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에 복이 없었더면, 나의 아버지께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득남하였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더면 그 사람은 여호와께 무너뜨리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신 성읍같이 되었더면 그가 아침에 부르는 지는 소리, 낮에는 떠드는 소리를 듣게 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니 이는 그가 나를 태에서 죽이지 아니하셨으며 나의 어머니를 내 무덤이 죽 되게 하지 않게 하셨으며 항상 잊지 않게 하신 까닭이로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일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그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닌 것 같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맡고 또 전해야 되는 일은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일은 세상에서 어떤 박수갈채와 환영보다는 조롱과 모욕과 핍박을 당하기 쉽습니다. 세상은 결코 지금 이 시대 가운데에도 예레미야 시대 때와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반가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반가워하는 것까지도 아니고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세대가 지날수록 신앙에, 하나님에 관해서, 성경에 관해서 별로 궁금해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믿는 저와 성도님들은 성경을 알고 싶고 궁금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궁금해하지도 않고 듣고 싶어 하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우리 이 시대 가운데도 예레미야 시대와 동일하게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고난이, 핍박이 찾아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선포할수록 더 큰, 더 큰 고난과 핍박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핍박하, 예레미야를 핍박하던 자들은 다름이 아닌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됐던 종교자들이 핍박을 하였고요. 어, 가장 가까이에서 용기를 북돋아 주어야 했던 친구들이 예레미야를 저주하고 핍박하고 그 선지자 일을 그만 어, 둘 것을 이제 권유하고 있었습니다. 어, 예레미야는 자신의 부르심과 소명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 질문하고 자신의 태어난 생일을 저주하고 오늘 본문에서 저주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고난과 핍박이 찾아오자 이제 예레미야나도, 예레미야도 선지자이면서도 동시에 사람이었기 때문에 많이 지쳐 있었고 이 말씀을 계속해서 내가 전하는 것이 정말 옳은 일인가를 고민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이것은 예레미야가 믿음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 정직한 솔직한 고백은 하나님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과 독대했기 때문에 자신의 진솔한 마음을 하나님께 나눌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강권하시고 태에서부터 부르셔서 또 그뿐만 아니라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두셔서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물론 예레미야도 동의했지만 그 부르심의 중요한 근거는 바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어, 저도 오늘 이 예레미야가 자기의 소명에 대해서 한탄하고 비참함을 돌아보는 것을 보면서 어, 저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가 잠깐 생각이 났습니다. 저는 뭐 어렸을 때 이제 제가 얼마 전에 몇 개월 전에 집에 가서 어렸을 때 그 생활기록부에 봤더니 어 이제 국민학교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제가 그 장래희망의 목사를 써놨더라고요. 저도 몰랐어요. 근데 이제 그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써놨지만 저의, 저의 꿈이 목사는 아니었습니다. 저는 대학생 될 때만 해도 목사에 대한 비전이나 꿈은 전혀 없었습니다. 뭐 하나님 나라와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겠다는, 살아가야겠다는 마음은 있었지만 실제적으로 제가 목사가 되어서 이렇게 목회를 하고 설교를 하고 그렇게 한다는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목사로 부르심을 받아서 이 자리에 목회자로 있네요. 분명한 것은 저도 돌아보니 하나님의 부르심이었고 하나님이 저를 만나주셨고 하나님이 저를 그렇게 바꿔가셔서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게 되었고 좀 깨닫게 되었습니다. 동일하게 성도님들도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시고 그분의 자녀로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창세전에 하나님이 뜻이 있으셔서 성도님들을 통해 하실 일이 있으셔서 성도님들을 그 많은 수 중에 사람들을 택하여 하나님이 부르신 것이죠. 예레미야도 그렇게 하나님의 강권하심으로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잘나서 예레미야가 좀 더 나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그런 그런 예레미야를 그냥 부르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부르셨으면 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면 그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좀 돌아왔으면 좋겠, 좋겠는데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할 때마다 꽃길을 걸을 거라고는 기대는 하지 않았겠지만 이렇게 큰 고난의 길인지는 예레미야도 몰랐을 거예요. 그거를 알았다면 이 길을 걸어갈 수 없었을 것입니다. 특별히 예레미야가 말씀을 선포하던 시기는 신앙의 호황기가 아니었습니다. 불황기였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겼고 각 유다의 많은 지역에는 산당이 가득 넘쳐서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섬기는 그런 신앙의 불황기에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으니 선민 이스라엘이 듣기에 결코 믿기지 않는 파멸과 멸망을 외쳐야만 했습니다. 그 결과 예레미야에게 돌아왔던 것은 온종일 끊이지 않는 비웃음과 조롱과 위협뿐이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주장대로 현실은 결코 파멸과 멸망이 아니었고 평온했고 평안했고 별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북방의 나라들을 통해서 심판하실 거라고 예레미야는 심판을 선언했지만 예루살렘 성읍과 그 많은 촌락들은 아주 평안했습니다. 그러니 이 메시지가 파멸과 멸망을 당할 것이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려서 망할 것이라는 이 메시지가 마음에 와닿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기도 영적으로 쇠퇴와 쇠잔의 시기입니다. 다음 세대들은 점점 더 줄어가고요. 지금 믿던 기존의 삼, 사십 대 젊은 세대들도 교회를 점차 떠나가고 있는 신화, 시대입니다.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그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일까요? 아니면 이제라도 하나님께로 돌이키자는 그런 회개의 메시지일까요? 아, 때로는 평안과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정말 이 강단에서부터 또 교회로부터 나와야 될 메시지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생명의 근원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우리의 공허한 마음을 채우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행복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이루어지는 것이기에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 전해야 될 메시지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는 회개의 메시지가 이 시대에 필요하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예레미야가 지금 이 겪는 고통은요, 정말 다 헤아리기 어려운 고통이었습니다. 지금 그는 모두 자기로부터 돌아선 극심한 외로움과 수모와 육체적인 박해를 감내해야 했습니다. 상황은 절대 안 바뀔 것 같았어요. 아무도 주님의 말씀을 전해도 돌아오지 않을 것 같았어요. 벽에다 대고 얘기하는 것처럼 그 마음의 답답함이 불일 듯 일어났습니다. 백성들의 완악한 마음은 바위처럼 견고해졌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 예레미야는 자신의 쓸모없음과 자신의 사역의 비참함 앞에서 고꾸라집니다. 절망합니다.
급기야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면서 자신의 출생 자체를 저주하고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자신을 낳던 날에 복이 없었다면 내가 좋았을 것을 하면서 생일을 저주합니다. 이 생일을 저주하는 모습을 보니까 욥, 욥이 생각났습니다. 욥도 하루아침에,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온전한 자였습니다. 당대에 욥만큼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자가 없었어요. 그런데 사단이 하나님의 마음을 요동치게 합니다. 욥이 하나님을 그냥 섬긴 게 아니고 이렇게 자녀들과 가축들에게 복을 주셔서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사단에게 도전하시죠. 그러냐? 아니다. 내가 본 욥은 내가 무엇을 주었기 때문에 나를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욥은 나를 그 삶의 사, 상황과 상관없이 나를 온전히 섬겼던 그 당대 완전한 자였다. 너가 시험해봐라 했더니 사단이 그 욥의 가정을 쳐서 한순간에 자녀들과 가축 모든 것이 다 죽고 사라지게 됩니다. 그때 아내가, 욥의 아내가 이렇게 얘기하죠. 가장 옆에서 힘을 북돋아 줘야 됐던 욥의 아내가 하나님을 욕하러 죽으라고 저주를 퍼붓습니다. 온몸에 종기가 나서 기와장으로 자기의 몸을 긁었던 욥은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한마디도 원망은 하지 않지만 차라리 자신이 이렇게 살아, 살, 살게 될 것이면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 않았던 게 좋지 않았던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 않았으면 내가 더 나을 뻔 할, 할, 하였다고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는 내용이 욥기 삼 장에도 나오죠. 너무나 극심한 고통 가운데 나오는 것이 바로 자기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겠다라는 생일을 저주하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도 얼마나 힘들었던지, 얼마나 외로웠던지, 얼마나 마음이 피폐해졌던지 자신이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생일을 저주하고 있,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은요, 욥의 진솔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 마음을 토로했기 때문에 이 마음을 진솔하게 올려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는 감출 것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조롱과 핍박으로 인해 절망한 마음을 진솔하게 고백한 것입니다. 이게 기도입니다. 거창한 하나님, 뭐 거룩하신 하나님, 온 열방과 다 통, 예, 나라를 다스리시는 그런 우리가 무슨 어, 유창한 단어들을 쓰고 사람들이 듣기에 멋져 보이는 게 기도가 아니라 내 마음을, 내 중심의 그 아픔을 진솔하게 하나님 앞에 꺼내놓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듣고 싶어 하시는 거죠. 우리 안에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그 아픔, 외로움, 나의 절망함, 그것을 그대로 토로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예레미야는 그 진짜 기도를 하나님 앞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절망 가운데 예레미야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어떻게 이 상황에서 찬양할 수 있었을까요? 왜 찬양할 수 있었을까요? 자기가 핍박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옥에 갇히는 상황 가운데서 예레미야는 어떻게 찬양, 이 예배 회복, 찬양 회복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절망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묵상했기 때문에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여호와는 사람의 마음과 심장을 살피는 분이시고 가난한 자의 생명이 되시고 행악자의 손에서 의인을 구원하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자기의 심장과 마음을 다하신 하나님께만 떳떳하다면 하나님께서는 결국 자기와 함께 하시고 원수들의 보복에서 자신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예레미야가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요, 자기의 상황에 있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회복됐기 때문에 찬양할 수 있었던 게 아니고 예배할 수 있었던 게 아니고 다시금 본질로 돌아가서 그럼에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나에게 지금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신가, 나에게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인가를 바라봤기 때문에 찬양할 수 있었던 거고요, 감사할 수 있었던 거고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기뻐할 수 있고 상황과 상관없이 찬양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그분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예레미야와 다르게 우리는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교제하는 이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셔요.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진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임마누엘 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우리 안에 내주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은 우리를 떠나시지도 않으시고 고아와 같이 버려두시지도 않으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성령님이 우리의 성도님들의 삶을 붙드시고 계십니다. 함께하고 계시고 성령님이 가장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길로 우리를 인도해 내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내 힘과 내 믿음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주님의 도우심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그 성령 하나님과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성령님과 친밀히 교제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며 우리를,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마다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너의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와 여전히 함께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고난과 핍박과 환난 가운데도 외로움 가운데도 하나님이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며 우리의 그 고난 가운데서 함께 아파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주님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소망과 기쁨을 나의 삶의 무엇으로, 이 세상의 것들로, 재물들로 삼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원히 변함없으시고 신실하시며 우리에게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와 진짜 함께 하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오늘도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에 조롱하는 소리와 핍박 가운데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진리를 오늘도 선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흘려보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나의 입술, 입술과 삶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